길바닥에 누워봅니다. 나뭇잎을 말아 담배를 피는 시늉을 하고 풀을 뜯어서 쪽 빨아보고는 토악질을 합니다. 누군가가 만든 새장, 그 새장에 미끼로 넣어둔 귤 한 조각을 낼름 먹어치우기도 하고 누가 봐도 남이 손보는 밭을 보고 야생 무가 있네 하며 뽑아먹습니다. 그리고 거적대기 이불을 주워와서는 한숨 잠에 들지만 꿈에서 찬바람을 맞는 꿈을 꾸는가 했더니 진짜 찬바람을 맞고 있었습니다. 꿈으로서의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한 꼴입니다. 이 남자는 이렇게 살아갑니다. 노숙자가 갖고 있던 치즈를 훔치고 길바닥에 버려둔 꽁초를 피고 심지어는 누군가가 버려둔 튀김하고 나온 폐유를 그냥 먹어치우기에 이릅니다. 결국 춥다든가 배가 고프다든가 담배를 피우고 싶다든가 술을 마시고 싶다든가 그런 번뇌가 나를 움직이고 있는 셈이로군. 노숙과 고행을 하면서 삶의 철학을 느끼는 창작물이냐고요? 아닙니다. 이 작품은 진짜로 작가가 자살을 하겠다고 산으로 뛰쳐나와서는 진짜 죽을 용기까지는 없었는지 죽지는 못하고 밤거리를 전전하며 살아가는 이야기를 담은 감동 실화입니다. 하지만 겨우 이런 내용인데도 실종일기는 온갖 상을 휩쓸었습니다. 데즈카 오사무 문화상, 성훈상이 이 만화가 대단하다까지. 물론 세상에 노숙자가 그린 만화는 이 만화밖에 없다곤 하지만 뭐가 그렇게 특별했던 걸까요? 그건 바로 실종일기를 그린 아즈마 히데오가 한때 만화계를 주름잡았던 대작가였기 때문입니다. 칠십 년대 말에서 팔십 년대 초반까지는 아다치 미츠루, 타카하시 루미코 같은 한국 연예계에 빗대자면 유재석급 인물은 아니더라도 한순간에 큰 충격을 준 서태지 정도의 영향과 명성에 나름대로 대작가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 십 년 넘게 하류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점이 큰 충격을 준 거죠. 아즈마 히데오가 누군지부터 이야기하고 봅시다. 아즈마 히데오는 나가이 고의 영향을 받은 작가입니다. 나가이 고와 파렴치 학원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먼저 이쪽을 참조해주시면 좋겠네요. 파렴치 학원은 일본에서 가장 반항적인 문화 컨텐츠였습니다만 이 작품이 워낙 히트를 치자 그와 유사한 작품들이 등장할 기회가 많아졌고, 파렴치 학원은 여학생들의 판치라, 성희롱, 성추행 등이 소재로 자주 사용되던 작품이었으니만큼 후발주자인 아즈마 히데오는 자신만의 무기가 필요했습니다. 그 무기란 바로 너무 어린 것은 없다. 나나코 에스오에스와 코로코로 포로는 모두 극도로 데포르메화되고 귀엽게 표현된, 요즘 말로는 모에화된 어린 소녀를 그려냈고요. 모에화된 어린 소녀는 물론 마법소녀라는 갈래도 있지만 마법소녀는 동년배 여자아이들이 환호하도록 그려진 작품이고, 아즈마 히데오의 그림은 나이 먹은 남자들이 환호하도록 그려진 작품. 네, 그 뭐 그 표현을 빌리지 않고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데 그냥 로리 캐릭터였습니다. 당대의 흐름이었던 에스에프 붐도 워낙 잘 그리는 작가였기 때문에 유행하는 소재에다가 로리라는 뉴웨이브의 등장까지 아즈마 히데오는 일약 스타덤에 오를 수밖에 없었죠. 이건 하나의 사회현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예전에 만든 영상, 지금 뭐 멤버십으로 들어가 있지만 이미지의 제국 일본은 왜 로리 캐릭터에 열광하는가 영상을 참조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즈마 히데오가 몰고 온 로리 열풍은 지금까지도 크고 작은 영향을 남겼는데 지탄하는 사람도 많긴 하지만 현재도 로리 캐릭터는 일본의 중요한 모에 요소 중 하나고, 아즈마 히데오처럼 여자아이를 빵빵하게 데포르메하는 동시에 눈, 머리카락 그 외 다양한 포인트들을 더 세밀하게 더 크고 선명하게 그려내는 방식은 이후에 모에체 확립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데즈카 오사무의 그림과 비교하면 아즈마 히데오가 추가한 디테일들이 후대의 모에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여자아이를 모에하게 그린 것만으로 고평가를 받은 것은 아니고 부조리 일기라는 부조리 코미디를 일본에 처음 도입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애초에 원래 에스에프 작가를 지망하던 사람이라서 특유의 에스에프적 상상력 역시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만 한국에서는 아즈마 히데오의 작품들이 선정성을 이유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잘 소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뭐 소개가 될 수 없었던 걸지도요. 그런데 이런 양반이 왜 노숙자 신세로 전락했는가? 그 이유는 여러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사회적 요소부터 먼저 이야기하자면 오타쿠의 이미지를 나락으로 떨어뜨린, 그리고 지금까지도 로리타라는 컨셉을 범죄나 다름없게 인식하게 만든 미야자키 츠토무 사건이 천구백팔십팔 년에 등장해버립니다. 도쿄에서 여아들을 연쇄 납치 살해한 범죄자죠. 이 사람이 게임, 만화 등의 오타쿠 문화에 빠져있었고 당연히 로리콘이었기 때문에 이런 장르는 인식이 바닥으로 박히고 맙니다. 물론 현대인의 시각에서 보면 팔십 년대 초중반의 로리붐이란 것이 좀 과하다 싶은 부분도 물론 있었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레몬이란 표현이 좀 충격적이었는데 여자에게선 레몬 냄새가 나서 레몬 애호가라고 자칭했다나 뭐 그렇답니다. 아무튼 사실 그 이전부턴 일본에선 에스에프 붐이란 것도 점점 꺼져가고 있었고 아즈마 히데오가 잘하던 두 가지가 시대의 흐름에서 비껴나가게 된 겁니다. 잠깐 동안 시대를 풍미했던 아즈마 히데오는 쇠퇴했으면 다행이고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무살되게 된 거지요. 물론 이건 실종일기에 나오지 않는 사회적 배경이기 때문에 뭐 단순한 추측이고요. 실종일기에서 등장하는 그가 노숙자가 된 이유는 그냥입니다. 사실 뭐 예술가의 기행 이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일하기도 싫고 만화도 싫고 마감도 싫고 집에 있기도 싫고 돈 벌기도 싫고 그래서 그냥 죽으러 간 거랍니다. 사회적 배경이 어쩌고 저쩌고 지루하고 현학적임, 그냥 죽어 팩트임. 세상에 이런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실종일기는 말 그대로 실종입니다. 만화계에서 급작스럽게 실종된 자신과 가정에서도 실종된 자신, 그런 아즈마 히데오가 구십 년대 초반에 밤거리를 도둑고양이처럼 누비며 문명의 부산물들을 먹고 살아가는 내용이죠. 실종일기는 덕분에 미래에 노숙인이 되는 게 꿈인 사람들에게는 직업의 모든 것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동네 식당을 모두 알아둬라. 왜냐하면 거기서 나오는 음식가 맛있으니까. 이런 내용을 맛의 달인에서도 본 기억이 있는데요. 노숙 생활을 하면 먹을 게 없어서 변비가 된다는 사실과 그 변비를 해결하는 데는 아까 말한 튀김류가 도움이 된다는 것도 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는 상상하고 싶지 않군요. 물은 괜찮은 아파트 단지에 들어가면은 수도가 나오는 곳이 있다라고 알려주고, 노숙자가 굉장히 조심해야 할 일이 모르는 사람이 친절하게 말 걸기. 아, 이건 개인적으로 좀 많이 허를 찔렀습니다. 노숙자도 모르는 사람이 말 걸면 무섭구나. 뭐 당연히 그렇겠지만요. 그리고 시대가 시대인지라 하는 상상도 좀 재밌습니다. 이거 북한에 보내려고 하나? 북한은 일본인들을 납치해서 간첩으로 키웠던 적이 있거든요. 이 문제를 납북 일본인 문제라고 하는데 이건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얘기해볼게요. 일본은 아직도 불심검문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불심검문에 걸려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만 이때 시퀀스도 좀 재밌습니다. 약간 힘을 숨긴 감성이라고나 할까요? 수상한 노숙자가 알고 보니까 만화계의 센세이션? 그렇게 집으로 돌아간 아즈마 히데오는 또 뭔가가 고가워서 집에서 뛰쳐나오고 이번엔 아예 숙식 노가다까지 해가면서 제대로 알차게 새 인생을 살아갑니다만 그러다가도 또 결국 만화를 그려버리고 잡지에 자기 만화를 투고하다가 결국 또 아즈마 히데오라는 것을 들키고 만화계에 복귀. 이렇게 보다 보면 이 사람은 그냥 힘을 숨기는 걸 좋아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렇게 만화로 다시 먹고 사는가 싶다가 이번엔 알코올 중독으로 착실하게 인생이 망해서 구십칠 년에는 알코올 병동으로 이동하기까지. 알코올 중독에 대한 내용은 나가타 카비 작가의 만화도 있지만 아즈마 히데오의 실종일기와 후속작인 알코올 병동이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독특하긴 하네요. 세상 어디에 알코올 중독자 겸 노숙자가 그린 만화가 있겠어요? 근데 그 만화가가 사실은 힘을 숨긴 대인기 만화가? 이럴 수가. 당장 이천이십 년대를 배경으로 리메이크를 해야 합니다. 뭐 알코올 병동의 내용은 약간 한국의 교도소 만화처럼 정상적으로 살아간다면 절대로 가볼 일 없는 그곳을 구경하는 재미로 보는 느낌입니다. 만 개인적으로 실종일기의 서정 느낌이라서 그다지 재밌진 않았습니다. 실종일기 후반부에는 이미 알코올 병동 입원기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있었기도 하고 알코올 중독이 어떤 식으로 되는 것이고 알코올 중독에 걸리면 어떻게 세상이 보이는지 그런 흥미로운 부분은 실종일기에 전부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알코올 병동에서는 병동으로 입원하는 수속이라든지 병동 내 음식이라든지 자신도 미치광이지만 자신 못지않은 알코올 중독 미치광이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알코올 병동에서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부분은 병동 내에 환자인 척하고 환자들을 속이는 언더커버 보스형 수녀가 있었다는 점이네요. 소소한 반전 요소라고나 할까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망가진 사람들을 보다 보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갖고 있지만 순식간에 잃게 될지도 모르는 정상성의 소중함을 환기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그나마 제정신이 실종일기보다도 자기가 제정신이 아니란 것조차 모르는 알코올 병동 부분이 더 잘 드러나 있기도 하죠. 나는 언제부터 정상이 아니게 되었을까? 정상인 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작가의 실화이다 보니까 이렇게 말하면 악담이 되지만 뭐 이미 돌아가신 분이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즈마 히데오 씨처럼 정상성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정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계속 방황하는 장르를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런 면에서 실종일기는 제 취향에 딱 좋았어요. 불행포르노 마니아 아니냐고요? 그럴지도요. 오늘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